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중년 남성 건강과 호르몬 관리 제이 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남성 호르몬 기능 저하 증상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짚어보면요. 쉽게 피로하고 우울해집니다. 그리고 팔을 만질 때 단단하던 이두박근, 삼두박근이 예, 물렁하게 변하게 되게 됩니다. 단단한 거는 오로지 배를 두른 지방층에서만 느껴질 수 있게 되고 성욕감퇴나 발기부전은 물론이고 야한 상상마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남성 호르몬 기능 저하의 원인은 우선 술을 짚어볼 수 있습니다. 술은 과음하게 될 때 테스토스테론이 저하가 됩니다. 하지만 일시적이지만 삼십 분 경과 후 다시 정상 수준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과음 반복할 때 알코올이 고환세포에 해를 입히게 되는데요. 오른쪽 화면을 보시면 이게 바로 고환세포입니다. 고환세포에는 이제 테스토스테론 분비를 담당하는 라이디라는 세포가 있습니다. 이 알코올은 이 라이디 세포를 위축시키기 때문에 테스토스테론 분비를 저하시키게 됩니다. 라이디 세포 시험이 진행되었었는데 영 점 이오 퍼센트 농도 알코올, 즉 혈중 알코올 농도 약 소주 한 병을 마신 수준에서 라이디 세포를 투입하게 되면은 열두 시간 이후에 십 퍼센트의 라이디 세포가 괴사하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점 오 퍼센트 농도 알코올, 즉 혈중 알코올 농도 약 소주 열 병을 마신 수준에서는 라이디 세포를 투입했을 때 열두 시간 이후 팔십 퍼센트가 세포가 죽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남성 호르몬 기능 저하의 원인으로 수면 부족을 또 들어볼 수가 있습니다. 수면이 부족할 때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저하되게 됩니다. 그리고 고환 크기가 줄어들게 되고요. 발기의 질이 감소가 됩니다. 그리고 생식 기능이 감소가 되게 됩니다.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멜라토닌은 남성 호르몬 생-, 생성에 관여를 합니다. 이 멜라토닌은 뇌간에 위치한 송과체, 여기 송과체가 보이시죠? 이 송과체에 생성되는 수면 조절 호르몬인데요. 콩팥 위에 부신에서 만들어지는 스테로이드 호르몬을 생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디에이치이에이라는 호르몬, 그리고 면역세포를 만드는 티뮬린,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 인체 저항력을 높여주는 인터류킨 등의 이제 조절에도 관여를 하게 되는 게 바로 이 멜라토닌입니다. 이 멜라토닌은 자, 여기 아래에 보시면 이 그래프가 있는데 연령별로 멜라토닌 호르몬이 변화됩니다. 즉 이십 대를 기준으로 가장 피크, 가장 높은 수치에 있다가 삼십 대에는 거의 반절 수준으로 들어오고 사십 대에는 거의 예, 굉장히 저, 저하된 이러한 수치를 볼 수가 있으, 있으십니다. 또한 과식 같은 경우는 많이 먹고 뱃살이 늘어날수록 남성 호르몬 수치가 감소되게 됩니다. 그리고 내장 지방 속 효, 효소가 남성 호르몬을 여성 호르몬으로 전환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남성 호르몬이 지속적으로 감소하게 되는 거고요. 여성 호르몬 증가는 남성에게 여성형 유방이 나타나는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허리둘레, 그리고 남, 나이는, 허리둘레는 나이 남성 호르몬 저하와 관련이 있는데 십 년 더 나이 드는 것보다 허리둘레가 십 센티미터 더 늘어날 때 테스토스테론 부족 경험할 확률이 두 배가 더 높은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알코올, 수면, 노화 및 수면 부족으로 인한 멜라토닌 감소, 과식 등이 바로, 어, 이런 남성 호르몬 기능을 저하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남성 호르몬 기능을 올릴 수 있는 방법으로는 운동이 있습니다. 운동은 십 분과 십오 분 동안 바벨 드는 증량 운동을 실시를 하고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특정 부위만 운동하는 것보다 전신 운동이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증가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남성 호르몬 기능을 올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다음 시간에 남성 호르몬 기능을 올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